안녕하세요. 안산 해월당 화련신녀입니다. 어, 홍수맥이라는 것은 일 년 열두 달이 있잖아요. 달마다 드는 액을 막아가기도 하고요. 그 전해에 안 좋았던 거를 풀어내는 거로도 같이 해요. 안 좋은 거는 풀어내고 들어올 나쁜 액운은 막는다 해서 십이월 달이 동지잖아요. 동지가 어떻게 보면 작은 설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해에 운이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동지부터 우리 이런 홍수매기를 많이 모집해서 많이 해요. 단체적으로 하는 분들도 있고 개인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때부터 나는 열두 달 내 액을 풀어내고 올해 나쁜 운을 풀어내야 내가 좋은 운도 받아들일 수 있고, 이러기 때문에 그걸 홍수매기라고 하거든요. 삼재가 아닌 더라도 작년에 내가 정말 답답하고 힘들었어. 삼재 때보다 더 힘들었어 막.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내가 액운이 들어와 있었다거나 나한테 안 좋은 살들이 껴 있었던 해운년이라면 답답한 분들이 나빴던 것을 풀어내고 들어오는 액운의 변수를 막고자 진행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영동달에 많이 진행을 해요. 방생하고 홍수맥이나 삼재풀이를 남들이 많이 안 하는 때에 많이 하는데, 보통 선생님들은 동짓날부터 정월 대보름까지 이 홍수매기를 합니다. 특히 영업, 장사, 사업, 운수업, 운송업, 그리고 위험한 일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이런 홍수매기를 하시며 굉장히 많은 효과를 받는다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내가 변수가 많은 해운년이면 변수들을 막고자 홍수매기를 합니다. 저번 편에 말씀해 드렸던 것처럼 횡액이 껴있는 분들, 이런 분들도 액풀이를 하면 나한테 조금은 좋게 돌아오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홍수매기 말고 방생, 우리가 물가에 가서 물방생이 있고 용궁방생이 있고요. 산에 가서 꿩이나 이런 새를 방생하는 것도 있습니다. 유해 조류 말고 새를 방생하는 경우가 있고요. 삼재풀이 이런 것도 홍수매기랑 비슷한 뜻을 뜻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